안녕하세요. 300 주식TV입니다. 오늘장 마감했는데요. 관심 종목 흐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로보티즈인데요. 이 종목은 제가 이날 2일 전에 스윙 종목으로 말씀드렸던 종목이고요. 이 고점 라인에서 여러 번 고점을 찍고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고요. 이 패턴에 대한 설명은 제가 이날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드렸기 때문에 못 보신 분들은 보시면 꼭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날 그 매수 타이밍을 잘 주었던 종목이고요. 이러한 중요한 자리를 돌파 후에 첫 눌림 자리는 매수 타이밍이고요. 여기서 매수를 잘 하셨다면 오늘 큰 수익이 났을 것 같습니다. 장중에 상한가에 근접하는 시세가 나왔고요. 이런 상승 N자 패턴으로 움직였고 정확히 상승 N자의 목표치를 장중에 딱 터치하고 이렇게 밀리는 흐름이었습니다. 혹시 뭐 이날 매수하신 분이 계시다면 수익 축하드리겠습니다. 이러한 패턴은 그 스윙으로 가져가기 좋은 패턴이기 때문에 다음에 이런 종목 나오게 되면은 꼭 매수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은 인텍플러스입니다. 이 종목은 패턴이 연속된 2일 동안 고가 20% 이상인 양봉이 나오게 되고 다음날 거래 감소 음봉이 나오게 되면 다음날 4% 이상의 시세가 나올 확률이 높은 패턴인데요. 오늘은 그 거래량이 너무 없었습니다. 거래량이 없어서 시세가 나오지 않은 모습이고요. 제가 매매 타이밍은 이 3분봉 패턴이 1번이나 2번처럼 시가를 이렇게 원캔들로 돌파하는 흐름에만 매수 타이밍을 잡는다고 말씀드렸고요. 분봉 차트 흐름 보시게 되면 첫 3분봉 음봉이 나오고 그리고 나서 다음 봉에 이런 시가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여기가 매수 포인트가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짧은 상승이 나왔지만 바로 시가를 이탈하는 흐름이었고요. 시가를 이탈했기 때문에 다음 봉에 이제 바로 시가를 회복해야 되는데 회복을 못했죠. 원칙대로 하게 되면 뭐 짧게 1% 구간에서 손절을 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하고요. 단타로 접근하려고 했던 종목이기 때문에요. 그리고 나서 다시 시가를 올라타고 이렇게 장 마감은 뭐 2.26% 상승 마감한 모습입니다. 오늘 시장이 전체적으로 상승이 나와서 종목별로는 대부분 종목들이 큰 움직임이 없었던 그런 시장 같았습니다. 다음 종목은 두산퓨얼셀인데요.
이 종목 역사적 신고가를 살짝 갱신을 했기 때문에 오늘 장 초반에 이 돌파된 이 역사적 신고가 자리에 오게 되면은 매수 포인트 잡아보겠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61,300원 라인 이 이하 분할 매수 예정이었는데요. 좀 장 초반에 눌림이 너무 작았습니다. 61,300원, 저는 이 자리 이하부터 매수 타이밍을 노리고 있었는데요. 눌림을 61,900원까지만 주고 바로 이렇게 상승이 나왔던 모습이고요. 제가 이제 상승이 나오고 이 자리로 눌리면 매수하지 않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다시 이 자리까지 왔지만 저는 매수 타이밍을 잡지는 않은 모습입니다. 이 종목도 오늘 매매를 진행하지 않았고요. 다음 종목은 코리아 서키트입니다. 이 종목은 이날 고가 20% 이상인 양봉이 나오고 다음날 거래 감소 양봉, 다음날 거래 감소 음봉, 이런 패턴에서 다음날 시세가 나올 확률이 높은 자리인데요. 오늘 2.06% 고가, 역시 거래량이 너무 없었고요. 3분봉 차트 한번 보시게 되면 장 초반에 시가 낮게 형성하고 살짝 반등이 나왔다가 시가 아래로 밀리는 흐름이었고요. 이때 시가를 돌파하는 흐름이었기 때문에 매수 타이밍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 봉에 시가를 이탈하고요. 다음 봉에 시가를 다시 회복했기 때문에 계속 보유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나서 짧은 수익 구간 2% 정도 수익 구간이 있었고요. 그리고 나서 다시 시가를 이탈하고 잠깐 이탈했지만 바로 회복을 했고요. 그리고 나서 장 마감은 1.76% 상승해서 마감한 모습입니다. 이 종목은 짧은 수익 구간은 있었던 것 같고요. 이 종목 역시 거래량이 너무 없었기 때문에 오늘 시세가 나오지 않은 모습입니다. 일단 흐름이 아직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계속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 종목은 AK홀딩스입니다. 이 종목 역시 스윙 관점으로 말씀드렸던 종목인데요. 패턴 자체가 이런 둥근 원형 바닥을 만들고 다시 고점을 찍고 다시 조정이 작고 이런 또 둥근 원형 바닥 패턴을 만들고 돌파하는 패턴이기 때문에 관심 종목으로 잘 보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자리에 오게 되면 이 돌파된 고점 라인 28,000원 부근 매수 타이밍을 잡아볼 예정이었는데요. 이 자리 전혀 오지 않았고 바로 오늘 시세가 나온 모습입니다. 매수 타이밍을 주지 않았기 때문에 쫓아가는 매매는 하지 않는 게 좋고요.
뭐 추후에 뭐 다시 조정 구간이 있다면 어떤 흐름 보이는지 잘 지켜보다가 매수 타이밍 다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장 관심 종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